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입니다.
요즈음 찜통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폭염 특보, 주의보가 계속 뜨고 있습니다. 그냥 있어도 땀이 줄줄 흘러내립니다. 올 여름은 유난히 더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더위 어떻게 이겨내고 계신가요? 혹시 전기료 폭탄 맞을까봐 에어컨도 제대로 틀지 못하고 그냥 견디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그래서 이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에어컨 틀면서도 전기료 폭탄 맞을까봐 걱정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에어컨 빵빵하게 틀면서 냉방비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출발!
우선 첫째, 에어컨 종류부터 확인하기. 에어컨은 정속형과 인버터형으로 구분됩니다. 정속형은 껐다 켰다를 반복하면서 사용하는 것이 좋고, 인버터형은 계속 켜두는 것이 냉방비를 줄일 수 있다는 것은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정속형은 모터가 돌아가는 속도가 일정하고, 인버터형은 모터가 돌아가는 속도 조절이 가능한 에어컨입니다. 두 번째, 정속형 인버터형 구분하는 방법. 에어컨 옆이나 뒤에 붙어있는 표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제조 날짜를 확인합니다. 2011년을 기준으로 그 이전이면 정속형, 그 이후이면 인버터형이 대부분입니다. 정격 능력 부분을 확인합니다. 오른쪽과 같이 정격 냉방 능력이 몇 와트로 표시되어 있으면 정속형이고, 왼쪽과 같이 정격 능력, 소비 전력이 최소, 중간, 정격으로 구분되어 있으면 인버터형입니다. 또는 인버터라고 쓰여 있기도 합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이 5등급으로 표시되어 있으면 정속형 에어컨이고, 3등급으로 표시되어 있으면 인버터형 에어컨입니다. 세 번째, 에어컨 종류에 따른 효율적 사용 방법. 정속형은 껐다 켰다 반복하면서 사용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정속형 에어컨은 실외기를 계속하여 최대치로 가동합니다. 희망 온도에 도달하면 실외기가 멈추고 온도가 다시 올라가면 풀 파워로 돌아갑니다.
인버터형이 평소에 꾸준히 공부하는 유형의 학생이라면 정속형은 벼락치기로 공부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가전업체는 중간중간 껐다 켰다를 반복하는 것이 전기료를 아낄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이라고 조언합니다. 인버터형은 계속 켜두는 것이 좋습니다. 인버터형 에어컨은 희망 온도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차가운 기운을 유지할 수 있는 정도로만 가동합니다. 따라서 껐다 켰다 하는 것보다는 계속 켜두면서 적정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최근에 출시되는 에어컨은 대부분 인버터형 에어컨입니다. 에어컨 냉방비는 실외기를 얼마나 돌리느냐에 비례합니다. 인버터형은 희망 온도까지 내려갈 때까지는 전력이 많이 소비되지만 일정 온도가 유지되는 동안의 전력 소모량은 매우 적습니다. 제습과 냉방은 전기요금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냉방 대신 제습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습이 냉방보다 전기요금이 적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습과 냉방은 전기요금 차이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작동 원리가 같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 생활가전사업부 에어컨 전문기술연구실이 제습과 냉방의 전력 소모량 비교 실험을 진행한 결과에 따르면 30평 아파트 거실에서 1등급 스탠드형 에어컨을 가동하여 실험을 한 결과 냉방과 제습의 전력 소비량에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세 번째, 에어컨 냉방비 줄이는 꿀팁 6가지. 첫 번째, 처음에는 강하게. 에어컨의 종류와 관계없이 처음에 에어컨을 켰을 때는 낮은 온도로 강력 냉방으로 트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처음 가동할 때 가장 전력 소모가 크기 때문에 강력 냉방으로 실내 온도를 빠르게 낮춘 다음 온도가 떨어지면 정속형, 인버터형에 따라서 다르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선풍기와 함께. 에어컨과 함께 선풍기를 켜두면 냉방 효과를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선풍기의 바람이 공기 순환을 도와 냉기가 빠르게 퍼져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대기 전력 줄이기. 대기 전력이란 가전제품이 작동은 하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소비되는 전력을 의미합니다.
전기요금의 상당 부분이 대기전력에서 나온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대기전력의 소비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전기요금을 적게 내기 위해서는 대기전력 사용을 줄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에어컨 사용과 더불어 대기전력까지 더해지면서 전기요금이 예상외로 많이 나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예를 들어 세탁기, 냉장고, 전기밥솥, 가스레인지, TV 등 많은 가전제품들이 있습니다. 냉장고처럼 24시간 켜두어야 하는 것 말고는 사용하지 않을 때는 플러그를 뽑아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기 전력을 차단할 수 있는 멀티탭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요금 폭탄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에어컨 끄기 전 송풍 가동. 에어컨을 오랫동안 가동하면 내부에 습기가 차면서 냉방 효과가 떨어집니다. 따라서 에어컨을 끄기 전 10분 정도 송풍 기능을 작동시켜 내부를 건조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송풍 기능의 전력 소비는 선풍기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실외기 관리. 대부분 에어컨은 관리에 신경을 쓰지만 실외기는 방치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실외기에 먼지가 쌓이거나 햇빛에 노출되면 냉방 효과가 떨어집니다. 먼지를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가능하면 그늘진 곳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커튼 활용하기. 시원해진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고 또 더운 공기가 실내로 들어오지 않도록 커튼이나 블라인더를 활용하여 햇볕을 차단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실내 온도를 1도 내리는데 7 내지 12%의 전력이 소비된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에어컨 사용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정속형은 껐다 켰다를 반복하면서 인버터형은 계속 켜두면서 사용하시면 전기세 폭탄도 피하면서 얼마 남지 않은 마지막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올 여름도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주위 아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누구보다 빨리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